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한날을 주셔서 우리에게 또 생명을 허락하시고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삶의 목적을 분명히 하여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열심으로 살고 또 누리며 즐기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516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 길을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흐르라 화평왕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전도서 8장 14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전도서 8장 14절에서 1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허무한 일이 또 있으니 악인이 받아야 할 것을 의인들이 받고 의인들이 받아야 할 것을 악인들이 받는 것이다. 이것 또한 내가 보기에 허무한 일이다. 그러므로 나는 인생을 즐거워하라고 권한다. 사람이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보다 해 아래에서 더 좋은 것이 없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해 아래에서 사람에게 주신 생애의 날들 동안 그가 수고하는 가운데 이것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나는 마음을 바쳐 지혜를 알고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을 보려고 했다. 밤낮 잠을 못 이루는 때도 있었다. 그때 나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모든 일, 곧 해 아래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사람이 알 수 없다는 것을 알았다. 아무리 애써도 사람은 알 수 없다. 지혜로운 사람이 자기는 안다고 주장해도 실은 그도 그것을 알 능력이 없는 것이다. 아멘. 해 아래 또 다른 헛되고 허무한 일은 의인이 받아야 할 보상을 악인이 받고 악인이 받아야 할 형벌을 의인이 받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억울하고 원통한 일이겠습니까? 왜 세상에는 이처럼 의인과 악인이 엇갈린 평가를 받는 것처럼 보일까요? 하나님께서 살아 계신다면 이래선 안 되는 것 아닙니까? 참으로 허무한 일이고 허망한 일이지요. 세상 즉 해 아래에서는 이런 불공정한 일들이 많습니다. 왜 이럴까요?
그 이유는 세상 자체가 부패하고 타락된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의인이 벌을 받고 악인이 상을 받는 일들이 만연한 것입니다. 이 같은 현상을 보며 전도자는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고 외친 것입니다. 이처럼 선과 악이 제대로 평가받지 못한다면 거룩하고 의롭게 정결하게 사는 삶이 무슨 소용이 있단 말인가? 이렇게 우리는 의문이 생깁니다. 왜냐하면 아무 소용이 없어 보이기 때문이지요. 전도자는 전도서의 마지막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행위를 심판하신다. 선한 일이든 악한 일이든 모든 은밀한 일을 다 심판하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의롭고 경건한 삶이 결코 헛된 것이 아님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과정 중에 악인이 복을 받고 의인이 해를 입는 일이 있을 수 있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에 심판하시고 판결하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런 불공평하고 불의한 이 세상에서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솔로몬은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허락하신 날과 주신 복을 따라서 그냥 인생을 즐겁게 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5절인데요. 그러므로 나는 인생을 즐거워하라고 권한다. 사람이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보다 해 아래에서 더 좋은 것이 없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해 아래에서 사람에게 주신 생애의 날들 동안 그가 수고하는 가운데 이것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정말 불의하고 악한 모든 것들은 계속 계속 역사가 진행되는 동안 지구가 멸망하지 않는 이상 계속 계속 지속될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살 거냐? 전도자는 말합니다. 그냥 인생 즐겁게 살아라는 겁니다. 먹고 마시고 즐기는 것보다 사람에게 더 좋은 일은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말합니다. 인생 최고의 복은 모든 상황 가운데 인생의 한계와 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질서와 계명에 순종하며 사는 것임을 전도서 말미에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인생을 그냥 즐겁게 즐겁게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솔로몬은 어떤 지혜로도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 해 아래 일어날 일을 알 수 없음을 깨달았습니다. 솔로몬의 생애에 대한 이 연구와 탐구의 결론은 모든 것이 헛됨으로 하나님을 기억하며 그분을 경외하고 계명을 따라 사는 것만이 의미가 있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 인정받는 삶을 살며 그 가운데 누리고 즐기며 살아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안에 있음을 알고 인간의 본분을 지켜 행하되 현재 현실을 누리며 즐기며 살아라. 그렇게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줄로 우리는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의로운 자를 복을 주시고 악한 자를 심판하신다는 이 하나님의 약속이 있음을 우리가 믿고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 성도들이 살아야 될 삶의 방향이고 삶의 철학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런 의미에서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면서 그렇게 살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님 주시는 은혜 안에 서게 주님 도우시고 인도하옵소서. 성령의 충만함과 은혜 가운데 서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 안에서 모든 것을 누리며 즐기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십시다. 오늘 주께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우리의 인생의 삶의 철학과 방향을 생각하고 그리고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십시오. 또한 여러분이 기도해야 될 영혼들을 위하여, 잃어버린 영혼들을 위하여, 믿음의 우리 성도들을 위하여, 교회를 위해 함께 기도하십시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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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주님 도와주시고 너무 심각하게 인생 살지 아니하고 누리며 즐기며 인생 살게 주님 도와주옵소서. 주님 안에서 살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옵소서.